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1장 16절 함께 공부하고 그 의미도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For I am not ashamed of this good news about Christ. 그랬죠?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 좋은 소식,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으로 그 이유를 얘기해주고 싶을 때는 for를 사용합니다. 두 문장을 연결하는 이유를 얘기해주고 싶을 때는 because. I like you because you are kind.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ashamed of는 be ashamed of는 무엇을 부끄러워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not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네, 그것은 네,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네, it 여기서는 이제 어떤 의미가 없이 그냥 주어로, 형식적인 주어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It is the power of God at work. 여기서 예, 역사하는 그런 뜻으로 이 at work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t work가 일터에서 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at work가 그 의미가 발전해서 역사하는, 활동하는 그런 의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문을 한번 들어본다면요. 그런 의미를 갖는 Your love at work, 네, can change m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역동적으로 활동하는 당신의 사랑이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의 at work는 일터에서라는 의미를 가져서 그래서 she is at work. 이럴 때는 예, 그녀는 일터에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뒤에 또 saving everyone who believes, 그러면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 이렇게 이 saving이 이 파워를 수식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예, 현재 분사라고 하는 것인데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예문이 우리가 이제 아, 공원에서 나는 노래하는 소녀를 봤다, 이런 문장을 만들고 싶을 때 I saw a girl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이제 그 노래하다 sing에 ing를 붙여서 singing 이렇게 in the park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공원에서 노래하는 소녀를 봤다. 이 singing이 바로 이 girl을 꾸미는 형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believes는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그 활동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everyone은 모든 사람이지만 단수로 이 문장을 이 단어를 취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영어를 공부하는 모든 사람은 부지런하다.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요. Everyone who 이것이 단수로 되기 때문에 study가 아니라 studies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everyone who studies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 everyone이 단수이기 때문에 다시 또 is가 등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는 모든 사람들은 is diligent, 부지런합니다. 네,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the Jew first and also the Gentile, 그리고 이방인. 그러니까 유대인과 또한 이방인, 믿는 사람 모두를 구원하는 활동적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든지 이 복음을 통해서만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러니까 복음을 나누는 것은 정말 이 땅에서 가장 좋은 소식을 나누는 것이고, 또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그 공수표 같은 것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에는 정말 하나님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은 그 사람의 내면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그런 수단이 되어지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듣고 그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웠는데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의인이 되는 그런 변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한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유일하게 또 다른 사람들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사람들을 부끄럽지 않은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끄럽지 않다는 거에는 이런 깊은 다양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복음의 그 중요성을 전하는 로마서 1장 16절을 함께 같이 나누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